자, 유튜브 이거 모르고 운영하시면은 갑자기 유튜브 계정 날아가거나 변호사한테 내용 증명 올 수도 있습니다. 오늘 유튜브에서 꼭 필요한 또 알아야 되는 저작권을 전부 정리해봤습니다. 유튜브가 어떤 걸 저작권을 잡는지, 어떻게 잡는지, 또 여기에 휘말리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썸네일과 영상 두 개로 나눠서 전부 정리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썸네일은 우선 폰트 신경 써주셔야 됩니다. 폰트에는 유료 폰트랑 무료 폰트 두 가지가 있는데 유료 폰트 함부로 쓰셨다가 굉장히 곤란해질 수 있어요. 실제로 이렇게 법의 허점을 이용해서 합의금 목적으로 내용 증명을 보내는 경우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결제를 하셔서 쓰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보통 유료 폰트 같은 경우에는 산돌구름처럼 클라우드 방식으로 달마다 결제하는 방법이 있고, 폰트통처럼 아예 폰트 묶음을 구매하는 방법이 있어서 원하는 방법으로 결제를 해서 사용을 해주시고 아니면 무료 폰트를 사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무료 폰트는 어렵게 생각할 거 없고 사이트 딱 두 개만 기억하세요. 눈누랑 구글 폰트. 눈누는 한글 위주, 영어나 다른 언어를 찾고 싶다면 구글 폰트를 추천드릴게요. 유튜브 영상에서 어떤 폰트가 많이 쓰이는지 어떤 폰트가 팔리는지는 다른 영상에서 제가 정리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내가 유튜브 영상에서 되게 예쁜 폰트를 봤는데 어떤 폰트인지 모르겠다 싶을 때 아까 말씀드렸던 산돌구름 사이트 접속하시면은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폰트를 찾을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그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사진은 이후에 설명할 거에 비하면은 저작권을 그렇게 빡세게 잡는 편은 아니에요. 유튜브 돌아다니시다 보면은 이 사진 써도 되나 싶은 썸네일들도 되게 많거든요. 그래도 되도록이면 무료 사진, 저작권 없는 사진 쓰시는 편이 좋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도 상대방이 저작권 신고 걸어버리면 상당히 귀찮아지거든요. 실제로 예전에 컨설팅을 하다가 사진 도용으로 저작권 신고받고 계정이 정지당한 사례를 상담을 해준 적이 있어요. 되도록이면 무료 사진을 쓰는 편이 좋고, 저작권 걱정 없이 쓸 수 있는 무료 사진, 영상 사이트는 제가 조금 이따 사이트 이름, 특징 한 번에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썸네일에서 알아둘 건 이 정도로 정리하고 영상으로 넘어갈게요. 자, 영상에서 사진은 애지간해선 안 잡는 분위기예요. 그러니까 지아이에프 같이 한 삼 초에서 오 초 정도 되는 짤방까지는 어찌어찌 넘어가는 분위기인 것 같아요. 하지만 말씀드렸다시피 방심하면 안 되고 이 컨텐츠를 가지고 있는 원 저작권자가 이거에 대해서 저작권 신고를 먹이기 시작하면 꽤 곤란한 상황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사실은 이게 하이라이트예요. 이걸 알려면은 유튜브가 유사 콘텐츠를 어떻게 식별하는지를 알아야 되거든요. 유튜브는 컨텐츠 아이디란 걸 통해서 유사 영상이나 음악을 식별해요. 무슨 말이냐면은 이미 여러분이 생각하는 어지간한 유명한 영화, 음악, 영상 등등은 유튜브에 원본이 올라와 있어요. 그리고 원작자는 영화로 치면 보통 배급사입니다. 한테 물어봐요. 영상 몇 초 이상 겹치면 저작권 차단할래? 음성 몇 초 이상 겹치면 저작권 차단할래? 이런 식으로요. 그런데 이 영상 음악 잡는 실력이 꽤나 정교하게 발달해갖고 이거 우회하려고 좌우 반전을 시키거나 영상 컷을 짧게 치는 등의 어떤 꼼수들을 부리는데 이거 안 통합니다. 결국 잡혀요. 실제로 제가 이것 때문에 일하면서 다섯 번인가 영상을 수정했었는데 결국에 저작권 우회를 못해갖고서 영상을 전부 블러 처리했던 기억이 있어요.
근데 여기까지만 들으면 그 생각할 수 있어요. 유튜브에 보면은 드라마나 영화 정리해주는 유튜버들 많던데 그 사람들은 뭐냐. 그거 같은 경우는 첫 번째, 배급사와 협의를 한 상태에서 영상을 올리는 거거나, 아니면 두 번째, 배급사가 홍보 목적으로 암암리에 허용해주는 거라고 생각해도 무방합니다. 이거 유튜브 내에서 빡세게 잡기 시작하면은 전부 다 잡히는 거니까 최대한 영상이나 음악은 조금 이따 알려드릴 무료 사이트에서 사용해 주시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저작권 잡으면 뭐 먹고 살라고 하냐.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작권 걱정 없이 쓸 수 있는 무료 사이트를 정리해봤습니다. 음악 같은 경우에는 사실 유튜브에 유튜브 라이브러리 들어가셔서 쓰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일단은 음악 퀄리티도 그렇게 나쁘지 않고 실제로 유튜버들도 많이 쓰고 있고, 무엇보다도 유튜브에서 허락해준 음악이라는 게 제일 커요. 그러니까 유튜브에서 자체적으로 이거 써라 라고 이렇게 알려준 거니까 유튜브를 시작하는 입장에서 제일 속편하게 쓸 수가 있죠. 이거 외에도 브금 대통령 같은 사이트들이 있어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등등 에스엔에스에서 무료 사용이 가능한데 여기는 쓸 때 꼭 출처 표시를 해주셔야 되니까 그것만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브금 같은 경우에는 하다가 욕심이 나시면은 아트리스트 같은 유료 사이트를 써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물론 어떤 분들이 여기서 게임 음악은 저작권 무료 아니었나요? 라고 이렇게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 게임 음악도 어떤 게임 음악이냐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고 트위치, 아프리카 같은 방송 플랫폼에서 허용되느냐 유튜브에서 허용되느냐 조금 다른 문제라서 일단은 안전하게 말씀드린 사이트 내에서 사용을 해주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영상 사진입니다. 이건 한꺼번에 갈게요. 첫 번째 픽사베이. 가장 무난한 사이트죠. 무료 사이트 하면 가장 잘 알려져 있는 사이트고 자료 종류도 사진, 영상, 아이콘, 심지어 음악까지 무료인데 자료량이 그렇게 적은 편도 아니에요. 네, 한 가지 아쉬운 거는 풍경이나 자연 위주의 자료들이 많고 인물 등의 자료를 찾으면 조금 아쉬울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추천드리는 것이 펙셀스라는 사이트인데요. 인물 위주의 영상은 여기서 제일 많이 찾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이 세로 영상이 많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쇼츠, 릴스 등 숏폼 영상 제작하실 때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외에도 추천 사이트로 커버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인물을 찾을 때 여기도 많이 썼는데 여기는 되게 비슷한 영상인데 다양한 각도에서 찍었다라고 느꼈던 영상들이 많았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진만 쓰실 분들을 위해서 언스플래시도 추천을 드립니다. 여기는 아까 말씀드렸던 사이트랑 다르게 사진만 있는 사이트인데 어, 사이즈도 다양하고 자료 자체의 양도 되게 방대하고 좋았습니다. 사진 자료를 찾았을 때 가장 만족도가 높았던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 유튜브에 필요한 저작권 핵심만 정리해서 짚어봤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사이트들 같은 경우엔 다 정리해서 영상 설명에 다 붙여놨고, 더 듣고 싶은 정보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안녕!